여기는 일동탄의 북광장. 이곳에 올해로 10년이나 된 신기한 공간이 있다는데요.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시죠. 저기 불이 켜져 있어요. 입구에 행사 배너도 많고, 재활용 우유팩을 따로 모으네요. 들어가자마자 있는 여기는 오, 이 책방! 세평 남지 작은 책방입니다. 예쁜 그림책이 많죠? 여기서 무슨 일들이 벌어지는지 궁금한데요. 지금부터 60일 동안 그물코 카페의 하루하루를 따라가 볼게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팔면 몇 잔이 나가야 수지가 나는 거죠? 몇 잔?
우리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다들 모여서 청귤청을 만드나 봐요.
그러면 그게 운영이 돼요? 그래서 운영은 그냥 우리는 급여를 안 받지. 응? <laughs> 그리고 거기 옆에는 카페야. 그러면서 이제 아 우리 돌아가면서 당번도 하고 뭐. 근데 한번 놀러 와요.
세상에, 내가 만들어서 내가 사가는 시스템이라고요?
내가 커피 사줄게요. 그랬더니 막 좋아해. 근데 내가 커피 사주고 내가 내려. 그게 뭐냐면서. <laughs>
이날은 회의가 많은 날인가 봐요.
어떤 시스템적인 것이 들어와야 되는지 저희도 아이디어를 내고 이런.
바깥 홀에서 안쪽 방에서 동시에 열리네요.
우리 아니에요.
여기 우리 28년이야.
지구온난화에 따른 자연재난이 지구 곳곳에서 빈발하고 있다.
암막도 치는 걸 보니 영화를 볼 건가 봐요. 뭔가 분주해 보입니다. 자주 보는 얼굴들이 다 모였네요.
맥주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맥주?
맥주라니요. 맛있는 시원한 차지.
쌤 뭐 드셔?
저는 청귤 마시고 있어요. 아, 그런데 청귤이 안 보이잖아요. 이쁜 그릇에 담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나눠. 이렇게 이쁜 그릇에.
유일한 자격증 소유자.
아니야.
카페라떼를 만들고 있는데요. 과연 하트가 잘 나올까요? 오, 성공! 저런, 정신없이 움직이다 보니 물이 넘쳤나 봐요. 그럴 수도 있죠, 뭐.
나도 영화 보러 왔어요.
어머나, 이 예쁜 아이는 누구죠?
그리고
저는 오늘 1인이에요.
엄마 좀 빠져요. 야, 떨기 시작했어요.
타미야, 타미 여기 봐봐.
강아지들 중에서 시루만 짖어?
타미야, 여기 봐봐.
오늘은 영화가 한 채가 이제 90분짜리 영화인데요. 90분이 끝나고 나면 이 감독님이 두 분이신
먼저 경기 인디시네마 관계자의 설명이 있고요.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영화 상영입니다.
그러니까 생활에 어느 정도 불편, 살짝 자기가 느낄 정도의 불편감만 있는 정도로 이제
두 분이 공동 연출이라니 특이하네요.
진행을 했었.
영화 감독님들은 어쩜 이리 말도 잘하고 멋있을까요?
그래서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리허설을 아마 한 22번 정도 한 3개월간 걸쳐가지고 배우들이랑 계속 리허설을 했고요.
얼마 전에 담갔던 그 청귤청이잖아요. 이사장님은 일요일도 나와서 부지런히 포장을 합니다. 그때 몇 개를 팔아야 수지가 맞는다고 했더라.
저는 그렇게 만듭니다.
근데 그게 추위가 맞으면 아, 그래, 그럴 수 있구나가 되는데.
열심히 독서 토론 중인 것 같은데. 어머, 테이블 밑에도 경청하는 멤버가 있어요. 탐사보도 셜록으로 유명한 박상규 기자님도 그물코에 강연하러 오셨군요.
아, 그럼 제가 어떻게 그때부터는 나는 다른 일을 했다고 박수 받고 상 받고 돈까지 받았는데 아, 나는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잘 안 알려진 독립영화도 그물코에서 같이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날은 일정이 또 있었네요. 동부권 마을 활동가들이 주막을 열었습니다. 우와, 골뱅이 무침 맛있겠다.
지금 자율주행 관절 쓰시는
17년 전통을 자랑하는 동사서동. 이 독서 모임도 여기서 모이는군요. 오호, AI에 대한 토론이 꽤나 진지한데요. 오이책방에서는 고종순 작가 북토크를 열었습니다.
아, 작가가 되려면 이렇게 고생을 해야 돼. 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림책에 대한 관심이 뜨겁네요. 오늘 할 일은 수제 레몬청. 아이고, 우리 이사장님 손 조심하세요. 이날도 그물코는 바쁘게 흘러가네요. 오전에도 오후에도 교육이 이어집니다.
심지어 이때는 구술 기록, 인터뷰 기록 이런 거는 없었어요.
어디선가 오란다 대량 주문이 들어왔나 봐요. 네? 오란다를 1,000개나 만들어야 한다고요? 가내 수공업 같은 이 분위기. 오란다 공장 잘 돌아갑니다.
작업 후에 소소한 가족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젠 다른 마을 공동체들도 그물코가 궁금해서 찾아오나 봅니다.
중요한 실험이었거든요.
용인 문탁 네트워크에서 오신 약사님 강연이에요.
그래서 이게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50에서 79세 여성 6만 4천명 이상을 대상으로 이 호르몬 요법을 관전성 평가를 한 거예요.
집중하는 모습들 보세요. 갱년기가 주제라 모두들 자기 얘기 같나 봐요. 기나긴 추석 연휴, 명절 스트레스는 그물코에 모여서 싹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 에스트리올, 프로게스테론.
코스모스도 그물코를 대표하는 오래된 독서 모임이죠.
요구르트 넣고 주스를 먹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용달 작가님과 함께하는 드로잉 수업. 날이 갈수록 그림 실력도 쑥쑥 자라고 있겠죠? 아휴, 우리 이사장님 이제서야 퇴근하시는군요. 2025년 무더운 어느 여름날부터 시작된 마을카페 그물코의 기록 여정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여전히 궁금하시다면 그물코에서 만나요.